서둘러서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자, 노른자를 충분히 풀어주고 난 후에 설탕과 소금이 들어가야 돼요. 이 엉성하게 풀어가지고 설탕과 소금이 들어가면 노란 좁쌀 같은 덩어리가 생깁니다. 어, 그러한 덩어리는 나중에 에, 버터 스펀지 케이크를 굽고 난 후에 바닥을 이렇게 들춰보면 거기에 점 같은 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소금. 아니, 그게 아니라 계산. 아니, 그냥 그냥 계산해가지고
네네.
끝!
오.
이렇게 끝. 바닐라 향 됐습니다, 여러분. 바닐라 향. 다음.
계란지.
자, 베이킹 파우더 지금 균일하게 섞고 있죠?
몰랐네요.
음, 됐어요. 제가 다 해결했어요. 설탕을 처음부터 넣는 게 좋아요.
음.
음, 기계로 하기 때문에 손으로 할 때는 처음부터 넣었다간 큰일 납니다. 너무 힘들어요. 시험장에서는 이게 거품기를 하나 주거든. 그래서 요 노른자를 하기 전에 먼저 이 거품기를 가지고 이걸 먼저 이렇게 해야 돼요. 여기까지. 우선 이렇게 먼저 얘는 좀 이렇게 해서 놔둬, 시험장에서. 어.
몰랐어.
그래서 어디 뭐 뜨거운 거 잘 잡는다고 자꾸 자랑하지 마시고.
음.
치매 빨리 와. 큰일 나, 큰일 나. 응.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돌리면 어떻게 되냐면 분리현상이 생기면서 거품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보니까. 거품이 잘 올라오는데 보니까 분리현상이 생겨있어요. 알겠어요. 자, 이제 바로 이 단으로 올려주세요. 자, 이 단 올리겠습니다.
온도 좀 올리려고. 더 돌아가는 동안에 설탕이 다 녹을까요, 안 녹을까요? 아무리 돌려도 안 녹아요. 흰자, 그러니까 달걀을 열일곱 개 중에서 흰자와 노른자로 나눌 때 열다섯 개의 흰자만 들어가고 나머지 두 개의 흰자는 이쪽에 들어가야지 녹아요. 아셨죠? 그러면 안 녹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위에 이제 반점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어요.
음, 분리할 때 이거 넣어야겠다.
예, 안 생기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 설탕이 안 녹아도. 그러면 오븐에다 분무해서 집어넣으면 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시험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두 개 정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달걀을 깰 때 직접 깨면은 오늘 같은 일이 벌어지잖아요. 노른자 다 깨지잖아요. 그러니까 조그만 접시에서 깨서 이렇게 나누면 된다. 아, 터졌어. 그러면 이 터진 것을 어디에다? 노른자에다 부으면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시면 그 터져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나오죠? 또 이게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금색 올라오잖아요. 그죠? 금색 올라오죠? 자, 그럼 이 단으로만 돌리면 거품이 튼튼하지가 않아. 그래서 삼 단으로 좀 돌리겠습니다. 근데 삼 단은 약간만 삼십 초만 돌리겠습니다. 삼십 초도 안 돌려요. 조금만 이십 초가 될 수도 있고 삼십 초가 될 수도 있고. 이십삼 도 맞춰야 되니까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가 나오면 되네. 됐어요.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 삭을 거예요. 예, 부글부글 할 거야. 예, 근데 아, 이게 부글부글한 상태를 일부러 만들게요. 놔두면 천천히 하면 부글부글한 상태가 돼요. 그러면 이제 그때 섞는 방법이 또 있어요. 제대로 된 경우, 조금 지나면 이제 이 제대로 된 게, 자, 제대로 된 경우에는 딱 들어서 이렇게 들면은 흰자가 싹 퍼져. 이제 이렇게 들면 어때요? 흰자 싹 퍼지죠? 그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면 어때요? 노른자 사이에 흰자가 싹 퍼지죠? 이거는 제대로 된 경우. 싹 퍼지잖아. 퍼지죠? 음, 근데 자, 싹 이렇게 퍼졌죠? 이렇게 하고 자, 바닐라 향 먼저 넣었어요. 노른자에다가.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 가루 네, 들어가면 머랭 삼분의 일 넣었어요. 머랭 삼분의 일 잘 기억하세요. 가루 들어갑니다. 가루가 되게 많아요. 육백이에요.
음,
되게 많아요. 되게 많다는 얘기는 어, 계란이 또 많은 듯 하지만 가루가 많기 때문에 가루가 백일 때 달걀이 백오십이에요. 되게 달걀이 적죠. 되게 적은 거예요. 달걀이 적다는 얘기는 무겁다는 얘기지. 무거운 반죽인 거야.
어,
되게 무거운. 원래 그런 반죽이에요. 음. 자, 잘 봐요. 이렇게 들어 올리죠?
이제,
자, 자, 들어 올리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다 섞일 때까지 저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거품이 다 없어져요. 그러니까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쑥 집어넣어줘.
음, 속이 들어주네.
넣었죠? 음, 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들어 올려요. 좀 빨리 들어간 느낌이 들죠? 예, 이렇게 됐어요.
음,
그래서 싹 섞여요.
별립법 할 때 반죽을 거기 버터에다 덜어가지고 섞어서 넣으셨던데요.
음, 그죠? 자, 그거는 유지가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가라앉아서 그렇거든요. 지금은 유지를 반죽 위에 뿌렸을 때 유지가 반죽 위에 어떻습니까? 가라앉지 않고 떠 있죠? 이 얘기는 뭐냐면 이번에는 유지가 가벼운 거예요. 뜬 거예요. 그러면 뜨는 거는 그럴 때는 그냥 넣는 게 좋아요.
음,
그렇죠? 자, 봐. 이제 삭았어, 이게.
어, 잠깐 사이에.
아까랑 다르죠? 잠깐 사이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막 삭어요. 이렇게 삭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이게 삭은 거라고 그러죠. 근데 이걸 믹싱을 많이 해도 사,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잘 봐요. 이게 포인트야. 이거 이제 기억도 안 나. 생각도 안 나. 어차피 뭐 기억도 안 나. 뭐 찍어도 보지도 않아. 자, 자, 이렇게 눌러줘. 이게 중요해. 눌렀죠? 눌렀죠?
네,
이게 누른 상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들어 올려봐요. 자, 봐요. 어때? 금세 펴져. 자, 이렇게 들어 올리면 돼.
음,
자, 퍼지죠? 흰자 어때? 그냥 쑥 퍼지죠? 퍼지죠? 음, 퍼지죠. 당연히. 자, 됐어요. 여기서 그만.
어,
자, 약간 있죠? 또 마찬가지로 집어넣어. 이게 포인트야. 자, 마찬가지로 어때요?
어,
그죠? 자, 그 다음에 됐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문대신 다음에 들어 올려요. 자, 들어 올리면 어떻습니까? 싹 퍼지죠? 이, 이해하셨죠?
예.
바닥을 들어 올려요. 들어 올려요. 바닥을 들어 올려요. 자, 됐어요. 다음. 저 방금 몽울이 있었잖아? 근데 내 몽울이 보고 어떻게 했어요? 툭 쳤죠? 야, 이거 중요해. 잘 봐. 이렇게 몽우리가 생겼어. 이 몽우리 툭 쳐. 툭 쳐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되는 거야. 알았지? 어, 몽우리 있네? 그럼 어떻게? 툭 쳐. 툭 치고 한 대 쳐줘.
어,
그럼 몽우리를 계속 든다고 풀어지는 게 아니야. 몽우리 어떻게 해서 있으면 이렇게 문대. 여기, 여기, 여기 몽우리가 있잖아? 살짝 이렇게 하고 들어.
어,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 싹 스며들잖아.
음, 네.
이해했지? 어, 저 너무 좋다, 이 수업. 아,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서, 내가 하기를 잘했어. 씹어. 지금 몸이 아프긴 하더라. <laughs> 자, 자, 됐어요.
음,
끝. 이야, 완벽해. 자, 반죽 온도 재주세요. 반죽 온도. 아, 아, 이거 밑에 물을.
어, 쑥쑥 올라가네. 멸치랑 아,
자, 에이, 너무 잘 된다 했더니 온도가 높았나 봐. <laughs> 아름답게 너무 잘 됐어. 역시 온도가 높으니까 아름답게 너무 잘 되네.
걔는 같이 맞아.
아. 자, 너무 잘 됐는데 아름답네. 계속 받치지 않도록. <laughs> 계속 받치지 않는 걸로. 네, 아, 어쩌죠.
아니, 백이십.
백이십오지? 아니, 더 가요. 더, 더 넣을 수 있어.
큰 걸 갖고.
그죠? 내가 그랬잖아. 그래서 예전에 어떤 일을 하셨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그 얘기는 항상 뭐야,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육십팔, 육십팔 나누기 백이십육.
백이십육 오, 삼, 구, 팔.
오, 삼, 오, 삼.
아, 너무 잘 나왔는데 온도가 높아서 잘 나오나 봐. <laughs> 이렇게 잘 나오지 않거든.
아,
<laughs> 이렇게 잘 나오지 않습니다. 네, 온도가 너무 높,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온도가 높으니까 거품이 잘 꺼지지 않으면서 완벽하게 그냥. 네, 자, 자, 펜. 자, 지금 반죽을 딱 봐가지고 지금 위에 있는 반죽을 넣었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더 넣어도 되겠죠?
어,
음, 그러니까 제가 안 된다고 하는 건 이 가장자리 반죽을 이렇게 더 넣으면 안 돼요. 지금 약간 드신 건 이렇게 섞으면서 다 섞이죠? 음, 지금 보시면 그죠?
음,
약간 여러, 여러분 생각하기에 뭐 안 섞였다 싶은 게 어때요? 다 섞이죠? 요런, 요런 것도, 요런 부분 약간 안 섞였잖아. 근데 자 봐. 지금 안 섞였죠 이게.
어,
근데 잘 봐요. 이 약간 안 섞인 것들이 내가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돼?
어,
다 섞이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만-, 완벽하게 섞어버리면 푸는 과정에서 계속 거품이 꺼지면서 딱딱해지는 거야.
아,
이해했죠? 그래서 어설프게 살짝 섞어 놓는 거야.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딱 이렇게 섞이면서 어떻게 돼? 완벽하게 되는 거야.
음,
이게 이 반죽에 이, 이 반죽을 이해해야 돼. 이 반죽은 딱딱한 반죽이야 원래. 이렇게 딱딱한 반죽을 왜 쓰냐? 이건 웨딩 케이크 만들어주는 거야. 케이크 만들어주는데 이 그 케이크 만들어 쓰는 거야. 그런 케이크. 아,
음.
끝이다. 아쉽다. 아이, 아쉬웠어. 아씨, 안 돼.
보시면 안 돼.
자, 안 되는 걸로. 안 되는 걸로 됐어요. 넣으면, 넣으면 상태가 아, 쳐야 돼.
얘는 쳐야 되는 거야.
쳐서 이제 넣어주시면 돼. 한번 때려가지고 넣으세요. 응. 자.
동도.